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급성심근경색 의증, 보험금 청구 기준은 무엇일까? 급성심근경색 acute myocardial infarction 에이엠아이는 관상동맥이 죽상경화로 인해 좁아진 상태에서 혈전성 폐색이 발생해 심장의 혈류가 차단되며 심근이 괴사하는 치명적인 질환입니다. 극심한 흉통이 특징이며 응급치료가 지연될 경우 생존율이 급격히 낮아집니다. 보험금 청구 시 특히 급성심근경색 의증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생존 여부에 따라 지급 기준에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 글에서는 급성심근경색 의증에 따른 보험금 지급 요건과 실무상 쟁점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먼저 의증이란 해당 질병이 의심되지만 확정된 진단이 내려지지 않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보험금 지급을 위해서는 의심 진단을 뒷받침하는 객관적 검사 결과가 필요합니다. 주요 지급 요건으로는 다음과 같은 결과들이 있습니다. 삼십 분 이상 지속된 극심한 흉통, 심전도 이케이지에서 에스티분절 상승, 병적 후유파, T파 변화, 관상동맥 조영술상 폐색 소견, 심장 초음파에서 국소 벽운동장애, 혈액검사에서 트로포닌, CK-MB 등 심근효소의 유의미한 상승. 이중 복수의 요건을 충족할수록 보험금 지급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문제는 사망사고 등으로 인해 이러한 검사가 이루어지지 못한 경우입니다. 환자가 병원에 이송되지 못했거나 응급검사 전에 사망한 경우 사망진단서나 검안서에 급성심근경색 의증으로 기재되더라도 보험사는 이를 확정진단으로 인정하지 않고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이럴 땐 환자의 기존 병력, 이송 중 기록, 사후 혈액검사 결과, 심폐소생술 경과 등 종합적인 의학적 자료를 근거로 삼아야 하며 때에 따라 전문의 소견서 또는 유족 진술도 판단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보험사가 제삼의 자문기관 의견을 근거로 지급 여부를 판단하고 있으며 누가 자문했는지조차 공개하지 않는 폐쇄적인 구조 속에서 청구자들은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진단에 있어 의학적 견해의 다양성이 존재할 수 있음에도 보험사는 하나의 자문 의견만을 근거로 거절 통보를 내리는 경우가 많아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결국 급성심근경색 의증으로 보험금을 청구하고자 한다면 의학적 증거자료 확보와 함께 계약 약관에 근거한 주장, 필요시 법률적 의학적 자문을 병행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와 판례에 근거한 전략적 접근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